오늘 해볼 게임 스노우 브라더스 2 오락실에서 많이 했던 게임이죠. <clears throat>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이래 이거? 렉이 왜 이렇게 심하냐? <clears throat> 정말 쉬운 게임이죠. 이렇게 가만히 놔뒀다가 여기서 퍼펙트를 해줍시다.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속도업을 먹고 저기 있는 부족을 먹어봅시다. 정말 쉽죠? 어쩜 렉이 있네. 그 다음에 여기서 X를 먹어봅시다. 그리고 애들이 여기 올라올 때까지 여기 위에서 좀 있어주시고, 자, 애들이 뭉칠 때까지 기다려주십시오. 지금입니다! 아, 덕분에 파랑이 먹었고, 그래도 위에 올라가서 여기 있는 알파벳을 먹었어요. 아, 퍼펙트 못해서 그 다음에 목숨 못 얻겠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위에 가서 여기 있는 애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기다립시다. 그리고 지금 쏴주세요. 그럼 퍼펙트가 됩니다. 쉽죠? 그 다음에 목숨 up됩니다. 점수 10만점 넘어가고 목숨 up되고, 그 다음에 목숨 up 안 됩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 안 좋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서 알파벳 기다려줍시다. R이면 이제 목숨 up이요. 자, 이렇게 말이죠. 쉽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퍼펙트 준비합시다. 올려주시고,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타이밍 맞춰서 지금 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쉽죠? 아이고, 파워업 다 됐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 외우세요, 그냥. 그 다음 보스입니다. 이것도 그냥 보스가 너무 쉽네요. 쏴주시고, 때려주시고, 때려주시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쏴주시고, 또 쏴주시다, 또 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점수로 그냥 여기서 깔게 해주시면 점수가 올라갑니다. 자, 이제 죽일 준비합시다. 일단 얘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죠. 왜냐면 동전을 퍼펙트하게 먹는 방법이죠. 지금 쏴주세요. 지금이에요! 자, 이렇게 말해. 아, 하나 놓쳤지만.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쉽죠? 그냥 외우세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스테이지. 여기서도 퍼펙트가 가능합니다. 기다려주시죠. 그 다음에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다. 올라와요. 올라와요. 자, 지금 쏴주시면 돼요. 쉽죠? 그 다음에 동전은 부적은 자동으로 먹고, 여기에 박스가 있었는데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겠군요. 오케이. 그 다음에 스테이지에서 여기 퍼펙트 할지는 모르겠지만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올려주세요. 이제 애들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자, 쏴주시면 됩니다. 아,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어렸을 땐 이거 one coin으로 다 깼죠? 아님 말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위에 있는 애를 죽여줘. 아, delay가 좀 걸리네요. 제 컴퓨터에서. 아, 이상하네. 자, 이제 여기서 퍼펙트가 가능합니다. 자, 올라가 주시고, 올라가 주시고, 올려줍시다. 그리고 지금 쏴주면 돼요, 그냥. 저 그냥 알파벳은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한 거죠. 전 센스가 넘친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여기서 T 먹을 수 있을까? 기다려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쏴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참 쉽죠? <coughs> 보스예요. 여기선 코딱지 미사일을 조심하면 됩니다. 저희 코에서 미사일이 나옵니다. 저희 어렸을 때는 코딱지 미사일이라고 별명이 붙여졌죠. 쏴주시고, 맞고, 쏴주시고, 또 쏴주세요. 코딱지 미사일 조심해주시고, 어? 아, 죄송합니다. 실수했습니다. 아, 이런. 저게 제일 중앙에서 오요. 여기서 있어도 여기서 있어도 죽기 때문이죠. 아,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한 마리 죽다니 실수를 했군. 그리고 코딱지 미사일 또 조심해주시고, 올려주시고, 또 공격해줍시다. 코딱지 미사일 조심하세요. 그 다음에 한 마리 더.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코딱지 미사일 조심. 참 쉽죠? 그냥 외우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오르사라가 있는데, 오르사가 보여드리죠. 여기서 상자를 깨주시고, 그냥 먹지 마시고 점프로 이렇게 먹고 죽으셔야 저기 위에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이고, delay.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올려주시고 쉽게 올라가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점프 죽여주시고, 이거 조심하세요. 계속 위로 올라가 주시고 무시해주시고, 이걸 해주고 점프해주시고, 아이고. 자, 위로 올라가 줍시다. 계속 또 위로. 쉽죠?
동전을 퍼펙트하게 먹기. 이렇게 말이죠. <laughs> 그 다음에 여기서 퍼펙트 할 수 있을지는 걱정이네. 그래서 한 마리 기다려주시고 기다려줍시다. 아, 한 마리 녹천이네. 먹어주시고 알파벳 먹어주시고요. 한 마리 뭐 안 죽고 깰 수 있었는데 실수했군요. 죽여주시고. 여기서 보스 중에서 제일 짜증나는 게 카멜레온 보스입니다. 제가 제일 짜증나하는 보스죠. <clears throat> 여기서 기다려주시다. 퍼펙트 했기 때문이죠. 한 마리 더 기다려주시죠. 그 다음에 지금 쏴주시면 됩니다. 파워가 이제 파랭이만 먹으면 되거든요. 아까 전에 실수로 죽어서. 아, 여기서도 퍼펙트가 가능합니다. 아, 렉. 기다려주세요. 실수했어. 될까? 아, 안 됐군요. 그 다음에 여기 비밀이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올려주시다 일단. 그 다음에 여기에 상자가 있어요. 상자가 있으니 알파벳을 먹어줍시다. 오케이. 동해 형님 들어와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 <laughs> 오늘 그냥 스노우 브라더스 해보는 거예요. 싸바 형님. 파랭이가 안 나오는 거. 아! 죽단 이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일단 로봇을 제거해줍시다. 먹어주시고 기다려줍시다. 올라가서 죽을 뻔했군. 또 내려가서 알파벳을 먹어줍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제일 짜증나는 보스 나오죠 이제. <clears throat> 카멜레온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보스죠. 모든 사람들이. 가뜩이나 파워도 다 잃어가지고 지금 실수로. 그 다음에 이렇게 죽이시고 또 이렇게 죽이시면 됩니다. 벌써 체력이 저 정도 깎였죠. 그 다음에 올려주시고 기다려줍시다.
때려주시고 때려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회오리라는 기술을 쓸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많이 죽는 구간이죠. 오늘 안 쓰는군요. 웬일로. 그 다음에 때려주시고 때려주세요. 또 회오리 날아갑니다. 조심하고요. 올려주시고요. 내려가는 타이밍에 때려줍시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한 대. 어! 안 돼! 이걸 죽다니. 넌 이제 죽은 목숨이다. 자, 이렇게 때려주시고 끝. 타워러다이에서 너무 실수를 많이 했군. 이럴수가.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아이템 얻으셨어요. 퍼펙트는 못하지만 여기서 있다가 밟아주세요. 그래도 빨갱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죽을 뻔했어. 키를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 줍시다. 여기서 퍼펙트 할 수 있습니다. 퍼펙트 하는 방법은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 한 마리 기다려야 돼요. 죽겠어! 호호! 아, 실패했네. 그리고 여기에 비밀이 있는데 여기에 보물상자 점수 3만점이 있어요. 먹어줍시다. 아, 점수 꽤 좋아요. 여기서도 퍼펙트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 일단 파리를 밑으로 내려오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이에요. 이런 이 나쁜 놈아. 저거를 먹을 방법이 있긴 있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에 날 데리고 가죠. 지금이에요. 목숨업이죠. <clears throat> 자, 이제 여기서도 퍼펙트 하는 방법이 있어요. 기다려주시다. 지금이에요. 이러면 퍼펙트가 됩니다. 참 쉽죠? 아이고, 노랭이 먹어야 돼. 지금 그딴 거 필요 없어. 그 다음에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여기는 능력치 비밀이에요. 자, 이제 이것만 하면 보스입니다. 보스 다음에는 마지막 스테이지요. 자, 이제 알파벳은 필요 없으니 대충 죽입시다. 대충 죽이. 큰일났어! 하필이면 저쪽으로 가다니 위로 올라와, 너 이 자식아. 너 일로와. 내 죽기 전에 일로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올라와. 아이고. 안 올라오는데? 아, 안 올라와, 얘가. 올라와! 아, 큰일났네. 빨리 올라와. 지금이, 올라와. 야, 올라오라고! 지금이에요. 됐다. 이제 보스입니다. 보스 참 쉬워요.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패턴에 저 가시에만 닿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위로 올라오게 하지 마시고 밑으로 저렇게 춤추게 합시다. 목숨은 많지만 뭐 쉬워요. 카멜레온보다. 그 다음에 음악 날리는 걸 조심합시다. 정말 쉬워요. 저것도 피하는 것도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여기서 유지해 주시오. 저렇게 춤출 수 있게 가시가 알아서 쳐줄 겁니다. 밀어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계속 때려줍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 먼저 가끔 저게 걸려서 한 대로만 넣으면 버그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밑으로 내려오게 해요. 그 다음에 얘도 올려주고 먼저 선빵, 먼저 선빵. 그 다음에 가시 와요. 조심합시다. 그 다음에 또 나팔 소리 점프로 피해줍시다. 이제 빨개지면 춤을 안 추고 점프를 하게 됩니다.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오, 죽을 뻔했다. 자, 이제 빨개지기 시작했어요. 자, 이제 빨개졌어요. 이제 위에 올라가도 돼요. 이제 춤추기, 이제 점프하면서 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타이밍 맞춰서 점프해 주셔야 돼요. 점프. 타이밍 맞춰서 또 점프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참 쉽죠? 또 이렇게 쏴주시고. 자, 이제 그 팀 킬. 잘 가세요. 자, 이제 마지막 사스테입니다. <clears throat> 정말 쉽죠? 다 외우세요. 자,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 정말 쉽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위로 올라갔어요. 저 이상한 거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로켓 날라오네. 이 새끼가 욕해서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줘요. 제가 제일 짜증나는 이유가 가끔 저것 때문에 죽어요. 조심합시다. 그 다음에 계속 가세요. 그 다음에 저거 타는 후에 왼쪽으로 가요. 그리고 로켓 또 날라와요. 조심해! 조심해! 죄송합니다. 일단 로켓을 따돌리고 봅시다. 너 일로 와, 씨. 목숨은 또 이러고 괜찮아요. 보스 깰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자, 죽여주시고, 그 다음에 그렇게 올라갈 필요 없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죽여주시고, 저기 끝에 보물상자 있지만 저는 그냥 지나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능력치를 먹었습니다. 파랭이면 좋겠죠. 그 다음에 얘를 불러내서 위로 올라가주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타이밍 맞춰서 쏴주면 됩니다. 쉽죠? 자, 이제 마지막 보스. 모든 보스 중에서 제일 쉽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일단 뱉어요. 이걸로 때려줘요. 그 다음에 또 에라이 타이밍 놓쳤어요. 지금 delay 걸려요. 뒤에서. 이거 조심입니다. 무조건 뒤에서 이제 여기서 얼려주고 때려주시면 돼요. 불꽃 나오는 거는 제가 부르르르르 할 때 불 쏘는 거라고 생각하십시오. 이제 불 쏠 때가 됐는데 안 쏘네요. 이제 불 쏩니다. 저런 거죠. 부르르르르르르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죽여주면 됩니다. 자, 이제 불 쏴요. 자, 여기서 이거 아니네. 나중에 세거리로 쏘는 게 있습니다. 이제 나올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가시면 돼요. 또 쏩니다. 점프, 점프, 점프! 어! 멋있는 걸 보여주려다가 죽었어. 죄송합니다. 이거는 그냥 멋있게 보여주려다가 죽은 겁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잘가. 이러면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어때요? 참 쉽죠?